정량적 감각역치 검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정량적 감각역치 검사를 시행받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검사의 개념과 과정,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편안하고 정확한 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개념. 사람의 근육은 뇌와 척수를 따라 내려오는 신경들과 연결되어 있는데, 운동신경을 통해 전달되는 전기신호를 통해 근육의 운동이 일어나고, 감각신경을 통해 전달되는 전기신호를 통해 다양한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신경근육 전기진단 검사란 신경과 근육의 전기생리학적 상태를 평가하는 검사로서 신체의 다양한 부위의 감각 이상이나 저림, 통증이나 경련, 힘 빠짐이나 마비 등에 대해 이상이 발생한 부위가 어느 곳이며 얼마나 심한 상태인지, 질병의 진행 정도와 회복 여부는 어떠한지를 판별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검사입니다. 영어로 QST라고 하는 정량적 감각역치 검사는 신경근육 전기진단 검사의 일종으로 말초신경 중 감각신경의 느끼는 정도를 정량적으로 환산하는 검사입니다. 정량적 감각역치 검사는 환자가 미세한 전기자극과 진동 감각, 통증 또는 열감 등을 느끼는 정도를 평가함으로써 감각신경의 손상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시행됩니다. 검사 과정. 검사를 위해 특별히 준비하실 사항은 없으며 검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30분 정도입니다. 먼저 검사하고자 하는 부위에 전기 자극기를 부착한 다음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서 검사를 진행합니다. 환자는 미세한 전기 자극과 진동 감각, 통증 또는 열감 등을 느끼는지 측정하게 되는데, 기계에서 끝났다는 신호음이 나올 때까지 이러한 과정을 반복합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정량적 감각 역치 검사는 매우 안전하므로 검사 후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정량적 감각 역치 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